아, 새끼 700원짜리 했다 또.
Let's go. 이겼어, 이겼어. 이미 이겼어.
아, 모르겠다. 어?
아씨, 왜 이렇게 안 맞아? <laughs> 아니, 진짜. Sorry. 어?
이미 이긴 거 맞노, 케이야? 야, 이 새끼!
병신, 진짜. <laughs> 아니, 근데 헤드를 맞는 거야.
아니야, 몰라. 아직 몰라.
아니, 이거 뭘 몰라.
<laughs>
여기서 뭘. <laughs> 아니, 여기 뭘.
아니, <laughs>
아, 근데 진짜 모를 법했네. 이게 헤맸으면.
아니, 이 새끼 한 번 헤맸잖아. 어?
아,
A인가? B인가? 하면서 갔어.
아, 씨발, 개웃기네. 아, 씨. 일로 오냐, 미친. 아, 병신. 안 돼, 안 돼!
왜 나한테만 엄격한데, 이 새끼야.
와! 오!
와. 아니, 이 새끼는 나한테만 엄격하다니까?
<laughs> 왜 너한테. 이 새끼들 너 잡으면 이제 다들 그냥 그 패드로 갈아탐.
어. <laughs> 진짜.
<laughs> 바로 액박 패드 on. 아야, 보현수 잡았다. 씨발, 이제 막.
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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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
<laughs> 당연히 없는 줄 알고.
이 새끼 뭐해?
<laughs> 아니, 당연히 없.
방금 죽었잖아, 팀이.
아니, 쟤 아니야, 쟤 아니야.
쟤 맞아, 이 병신아.
아니, 아니, MP5잖아. MP5에 죽었잖아.
아니, 2층에 저 초록색 옷 입은 애가 떡하니 써있는데.
아니, 그거 못 봤어. 아니, 그리고, 아니, 나 B에 하나 있는 거 아니었어?
바나나에 하나 있다고 했어. 염지훈 유죄.
아니, 봐봐, 두 명이잖아. 아니, 두 명이잖아.